무슨 색 팬티 입었어? 불어.
고회장의 행동, 이해하지 못하는 시청자가 많다. 풀어보자. 플레이어 내추럴 A, banker 첫 번째 카드 3, 두 번째 카드 4.
Player wins.
banker에 베팅했다가 한 점 차로 져서 빡쳐버린 고회장.
소정, 자기 오늘 무슨 색 팬티 입었어?
빨간색이요.
<laughs> 대놓고 빨강이야?
원래 잘 안 입는데.
나는 사실은 노랑이야. 근데
소정의 빨간색 팬티를 믿고
자기 한번 믿어볼까?
회장님.
빨간색 플레이어에 올인한다.
Excuse me, ma'am. I need to confirm your bet.
200 million pesos. It's okay.
다시 게임이 시작된다. Banker 오픈 내추럴 A. 고회장의 첫 번째 카드 3, 두 번째 카드 6이 나와야만 이길 수 있다. 고회장은 먼저 카드 사이드의 3개의 다이아몬드를 확인한다. 여기서 잠깐 카드의 구조를 살펴보자. 3개의 사이드를 가지고 있는 카드는 6, 7, 8 3개의 카드뿐이다. 카드 가운데 2개의 다이아몬드가 없으면 고회장이 승리한다.
소정.
입김으로 2개의 다이아몬드를 지우기 위한 간절한 마음.
더, 더.
결국 가운데 2개의 다이아몬드가 없는 걸 확인하고 소정과 함께 기뻐하는 고회장.
Player wins.
너무 죄송합니다. 거덜내서.
아유, 아닙니다. 회장님 축하합니다.
오늘 세포.